보일러 왜? 원우 형이 보일러 얘기를 했나?
보일러 지금 몇 도에 보냐고. 와, 나 보통은 한 29, 28 정도 해놓는 것 같은데. 어. 아니, 그런 거 잘 안 써. 그냥 집 전체를 좀 따뜻하게 해놓는 편이라서. 근데 민규가 맨날 덥다고 꺼.
아, 원우 형이 보일러 얘기를 했어. 근데 이건 진짜, 이건 나도 억울한 건데, 이게 보일러가 적당히 좀 한 25도에서 24도 이렇게 왔다 갔다 틀어놔야 적당히 후끈후끈하지. 28도까지 틀어놓으면 더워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끄는 게 아니라 적당한 온도가 유지가 딱 되면 꺼지는 거거든요. 알죠? 꺼져. 28도 너무 더워. 뭐 각자의 취향이겠지만 나는 못하게, 난 더워. 난 그래서 저는 온수매트도 샀거든요 최근에. 핫가이와 쿨가이의 만남. 내가 핫가이인 거야? 어깨에 손바닥이 안 닿는다고? 어깨에 손바닥 닿는데?